헌법재판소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 국민이 저항해 주셨고 군인들이 소극적으로 대응해 주신 덕분에 그런 국가의 긴급발동령이 정지되었다. 너무나 다행 아닙니까? 법제처장, 윤석열 전 대통령의 친구죠?
예, 대학교 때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은 대통령의 권한을 가졌는데 왜 불법 비상계엄을 하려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대통령의 권한을 가졌는데 검찰을 이용해서 수백 번의 압수수색을 해놓고 왜 불법 비상계엄을 했을까요? 무엇 때문에? 부인이 포토라인에 서는 것을 막으려고, 명태균 특검법을 막으려고, 노상원 수첩을 보니까 장기 집권하려고, 이러니 헌법재판소 8대 0으로, 아니 40대 0으로 파면시킨 겁니다. 법제처장이 살아온 삶에 비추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아요. 그런 얘기한 적 있습니까?
제가 그런 법제처장으로서 근무하면서 그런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
얘기하지 못한 게 후회스럽죠?
조언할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게 참, 예, 저도 많이 아쉽습니다.
후회스러우셔야 돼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 많은 사람이 그러는 건지. 우리는 여와 야가 있습니다. 정치적 대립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틀린 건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헌법재판소의 정형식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에 대한 걱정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모든 것은 만장일치로 정리해 주었습니다. 안 그러기를 바랬던 국민의힘 의원들도 많고 헌재를 가루를 내버리겠다고 했던 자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나는 법제처장은 그 이야기를 했어야 맞다고 생각해요. 자, 제가 아침에도 물었지만 법원행정처장님, 대통령이 지금 있습니까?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게 맞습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학설적인 견해가 있는 것 같고 또 제가 확인하기로는 가처분 신청이 현재 접수되어서 재판 사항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상식적으로요. 대통령이 없어요. 그것도 파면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다음 대통령 선거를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잘 준비하는 게 맞지 그 사이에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게 맞습니까? 상식적으로요. 가처분, 뭐 권한쟁의 이런 거 다 빼요. 그냥 상식적으로요. 인간의 도리로요. 안 맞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 사무처장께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헌법재판관 40여 분 임명하는 게 맞다라고 헌법재판소가 판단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라고 명령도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임명하지 않던 자가 이제 대통령이 파면됐어요. 그런데 헌법재판소 구성을 위해서 대통령이 없는데 대통령 몫을 임명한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 자리에서는 여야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그 답변을 못하시면 안 됩니다. 현재 있는 8명의 재판관에게 물으면 전부 다 안 돼! 라고 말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처분 신청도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아무리 이렇더라도 아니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두 명의 헌법재판관 임기가 4월 18일 날 끝나요. 우리 헌법재판소 사무처장님 말씀처럼 끝나면 다음 후임이 올 때까지 그 직무를 수행해 주는 겁니다. 임기를 연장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직무를 수행하는 일, 그동안 우리가 불비한 게 맞지 않습니까? 박희승 의원님 말씀처럼 독일, 오스트리아, 우리가 헌법재판소법을 빌려온 나라 전부 다 그렇게 직무를 대신해서 수행합니다. 임기가 끝나도 다음 후임이 올 때까지. 맞지 않습니까? 딱 독일과 오스트리아 두 나라에 맞춰서 설명해 주십시오.
지금 그 나라 입법내에 따르면 의원님 말씀대로 그런 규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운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니, 답을 해주셔요. 금방 독일, 오스트리아는 헌법재판관 임기가 다해서 후임자가 임명되기 전까지는 그 있던 헌법재판관이 직무를 수행하는 게 맞다, 이 말씀이시죠?
예, 계속하는 걸로 독일 그 기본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독일 헌법재판소법과 네, 독일 기본법, 그리고 프랑스 헌법재판소법, 그리고 등등에는 헌법재판소법에 되어 있고 독일은 기본법에 이렇게 되어 있다, 이 말씀이시죠?
독일 기본법. 예. 예. 예, 그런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나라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무모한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법은 지금 만든 법이 아니라 벌써 1월, 2월에 만들어진 법이고 2016년에 이 법은 박용진 의원, 소병훈 의원이 했던 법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법을 제대로 보충해내지 못했을 뿐이다 라고 해서 지금이라도 그 법을 빨리 전체 회의에서 본회의에서 통과시켜서 더 이상 논란이 없게 하는 것이 법조인으로서 헌법재판소 관계자로서 하는 일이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